진짜? 6개월 만에 또 이렇게 계절이 변해서 거의 또 보니까 또 이제 사이분들의 어떤 의상 같은 것도 많이 변하고 그런 것 같은데 저희도 사실 되게 많이 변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또 이런 변화되는 모습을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진짜 이번에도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저희 멤버들 다 같이 많이 아까 지훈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한 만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뿐만 아니라 또 사이분들과 더욱더 끈끈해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이 그 첫 또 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또 활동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제 음악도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저도 경민이랑 너무 똑같은 마음이었고 또 방금 무대 할 때도 그렇고 항상 평소도 그렇고 항상 우리 사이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항상 사이분들 덕분에 무대에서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이분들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이분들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네, 항상 투어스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짧게 중국어로 몇 마디 해드리겠습니다. 然后非常感谢今天大家可以来到我们的 showcase，然后希望以后也可以和我们 투어스 一直走下去，希望大家每天幸福快乐，爱你们哟，감사합니다。
네, 저도 우선 오늘 정말 이 순간만을 또 기다리면서 저희 지난 이제 Try With Us 이후로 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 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만큼 너무너무너무 큰 의미, 열심히 준비했던 게 결코 헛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사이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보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제가 사이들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라고 하고 제가 사이는요 라고 하면은 사이분들이 나도 라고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사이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사이는요? 사랑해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쇼케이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함께하면서 굉장히 행복했던 추억을 많이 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희 투어스 컴백해서 많은 활동들을 사이 여러분들이랑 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 투어스 항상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앨범 또 음원 발매 날 사이분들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 이제 앞으로 있을 저희의 뭐 프로모션 또 그리고 저희의 활동들 진짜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도 사이들 생각하면서 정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 앨범 준비하면서 쇼케이스의 순간을 많이 그려왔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주신 사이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앨범 활동하면서도 사이분들과 좋은 추억 많이 쌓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다 이야기까지 해봤는데 끝내기 너무 아쉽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 사진 한 장 먼저 같이 찍을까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다가갈게요.
우리 포즈 어떤 거 할까요?
아, 포즈.
포즈 추천해줄 사람.
이번에 play hard가 약간 본격적으로 놀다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손을 위로 한번 쫙 뻗어볼까요?
네.
주먹 쥐고 강렬한 느낌으로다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준비됐나요, 싸이? 좋아요. 갈게요. 3, 2, 1. 다음 포즈는 뭐 해볼까요?
평평. 아, 피웅 피웅.
평평?
평평.
아, 핑핑. 오케이.
목표를 변화 퓨.
3, 2, 1.
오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 사진들을 한 장 한 장 나중에 모아보면은 정말로 진짜 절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오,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무대로 인사를 드릴 시간인데 오늘 저희와 함께했던 추억을 가지고 다음 날도 또 1년 후에도 항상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저도 오늘 우리 사이분들이랑 함께 했던 시간들이 너무너무 힘이 많이 얻었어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무대는 오늘 여기 와주신 사이분들이랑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있을 우리 사이들과 함께 좀 밤하늘을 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 각자 별자리가 잘 보이게 좀 자리 잡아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오, 저는 여기 하겠습니다.
왠지 은하수가 보고 싶어지는데요.
자, 멤버들 준비됐나요?
네.